자, 근데 이번에 두 번째 옥림픽 종목입니다. 몬스터 띄우기. 해서 간단합니다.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 제가 몬스터를 메카타워가 어렵기 때문에 보로딘으로 설정을 해드릴 겁니다. 이 친구를요, 최대한 오래 띄우시면 돼요. 그리고 땅에 방금 얘는 넘어지고 나서는 충격파를 발생합니다. 충격파를 발생해요. 그래서 충격파가 나오는 시점이 끝나는 시점이에요. 아시겠죠? 간단하죠? 되게 방법 간단하죠? 아이템은 근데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빼고 싶으세요? 끼고 싶으세요? 아마 util적인 부분 때문에 계절 끼신 분들이 좀 있어서 스킬 안 쓰셔도 되고 어퍼에서 뭐 이런 걸로 버티셔도 되고요. 대신 충격파가 떨어지는 순간 끝이에요. 아이템 끼고 하면 무한이에요. 지난번에 요거 끼고 할까요, 형님들? 우리 편린 끼고 하죠. 옵션이 없는 편린 끼고. 편린만 끼고 하겠습니다. 편린만 끼고. 부퍼라 잠깐, 부퍼 참여자가 있나요? 아, 있네요. 오케이. <laughs> 그러면은 그니까 마봉 또는 마봉 풀세 또는 요거 그리고 아바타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는 좀 빼고, 왜냐면 이게 무한 콤보가 나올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결투장이랑 똑같이 무한 콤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떻게 해서든 띄우면 돼요. 아니면 공중에서 제가 좀 생각했던 캐릭은 지금 얘기하면 안 돼요. 지금 참여 캐릭 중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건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 어떻게 해서든 충격파가 안 나오게 스킬을 쓰던 뭘 하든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충격파가 나오면 안 돼요. 딱 시작은 타격 시점부터 카운트를 잴 거기 때문에 그 앞에 본인이 능력이 되는 한 최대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10초가 넘어가면은 그분들은 일단 본선 통과를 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일단은 장비는 편린이랑 편린 방어구랑 이제 여기는 껴주시고 아바타랑 좀 벗어주시면 좋겠어요. 휘장이랑. 아시겠죠? 자, 일단 순서대로 제가 파티 초대를 좀 드리겠습니다.
옥림픽. 자, 옥림픽 1조거든요. 자, 1조. 일단 드나 비빔면. 드나 비빔면. 자, 2조 최옥순. 어딨니? 옥순이 아저씨! 난 또 엔트리 없는 줄 알았다. 이거 없으면은 형님들 아시겠지만 대회에서도 오랄 때 안 오면은 탈락이에요. 편림풀만 끼고 나머지는 빼주세요. 윤씨 부인. 윤씨 부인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없나요? 윤씨 아저씨? 나머지 분들은 연습하셔도 되는데 제가 이따가 엔트리 선생님들 가실게요 라고 하면은 망자 8채널입니다. 가실게요 했을 때 없으시면 안 돼요. 싸그리 끼기만 하시면 돼요. 편린으로 좀 장비를 착용해주세요. 자, 원래 20분 시작이라고 했는데 17분인데 그냥 할게요. <laughs> 자, 그리고 형님들 15초 이상 진행되는 경우 있죠. 15초 이상 진행되는 경우는 레벨 통과라고 보고 어려운 난이도를 선택을 할 겁니다. 첫 번째 본선은 일단 보로딘으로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한 분씩. 장비는 편린 또는 마봉 아무거나 끼셔도 됩니다. 좋아요. 오, 깔끔하게. 드나 비빔면님 아까도 1등으로 하셨는데 일단은 나머지는 벽으로. 나머지는 벽으로 가주세요. 자, 버프를 쓰던 자유롭습니다. 어떻게 쓰든 상관없고요. 타격 시점부터 제가 시간을 잴 거고 땅에 떨어져 충격파가 나오는 시점에 끝을 낼 거예요. 아시겠죠? 간단하죠? 본인이 준비가 됐을 때 시작하시면 됩니다. 본인이 준비가 됐을 때. 본인이 준비가 됐을 때 그거 치고 시작해 주시면 돼요. 자, 좋습니다. 야, 거의 뭐 평타 대결이고. 아하! 7.8초. 이게 의외로 좀 어려워요. 스톡이 잘 난다고? 제가 적중률 보정은 해드릴게요. 적중률 여기 있지 않나? 충격파만 안 나오게 하시면 돼요. 떨어질 때 떨어지더라도 오른쪽 적중률 100% 이거 눌러드리면 되기 때문에 스톡은 상관없으세요. 좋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자, 총 9명이기 때문에, 자, 드나 비빔밥 7.8초. 자, 두 번째. 자, 나머지는 화면에서 안 보이게 해주세요. 자, 준비되시면 그거 치고 3초 세고 시작해주세요. 잠깐만. 오케이. 아, 지금 어그로가 끌려서 그래. 아니. 사장님. <laughs> 저도 시작을 눌러야죠. 자, <laughs> 저도 시작을 눌러야 되니까. 자, 준비하시고, 준비. 그거 치고 하시면 돼요. 자, 충격파만 안 나오게 하시면 됩니다. 와, 좋아요. 아하, 충격파가 나왔어요. 아하하, 아쉽구만요. 너무 아쉽다. 9.8초. 스톡은 적중률 지금 100%입니다. 최옥순 9.8초. 아, 그리고 이거 보여드리는 게 좋죠? 순위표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약간 형님들 좀 깔끔하지 못한 점, 좀 양해 바랄게요. 노력은 하고 있으나 좀 허접해요. 아시겠죠? 자, 다음 윤씨 부인님, 고마워요. 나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윤씨 부인님, 자, 준비하시고 그거 치고 3초 뒤에 해주시면 돼요. 아, 난화검 좋아요. 충격파만 안 나오면 됩니다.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아하, 7.8초. 이게 충격파가 진짜 잘 나와. 윤씨 부인 7.8초. 염제해봤는데 사기야? <laughs> 자, 오케이. 형님들 하신 분들은 이제 나와주시면 돼요. 다음 옥림픽 2조.
스턱은 안 뜰 거예요. 적중률이 제가 해드릴 거거든. 자, 창원 검신 초대. 그 다음에 염제 크레이지 키드. 크레이지 키드 어딨어? 이제 염제 어딨어? 아, 있구나. 초대. 그 다음에 릴사 돕는 버퍼. 오케이. 자, 가보죠. 어렵거든. 아, 근데 저는 되게 10초 이상 하실 줄 알았는데, 형님들 주구장창 어깨치기 뭐 안 되는 건 아니, 안 된다고 제가 안 했으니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 적중률 100%는 제가 챙겨드렸습니다. 보로딘, 그다음에 피통 무한대 챙겨놨고요. 자, 안 보이게 해주세요. 안 보이게 하시고 나가시면 돼요. 자, 일로 오시고, 자, 일단 다음 창원이라는 캐릭입니다. 그거 치고 3초 뒤 시작. 적중 100% 쳐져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써놨습니다. 잠깐만. 야, 시작인가요? 폭풍식으로 시작해버립니다. 야, 홀딩기 거의 뭐 아주 스무스하게. 아하! <laughs> 창원 13.2초. 자, 나가시고 <laughs> 그만 놀고 나가셈. 자, 키드님 <laughs> 빨리 나가. <laughs> 아쉬워가지고 그냥. <laughs> 어? 빨리 나가. 아, 초반에 아이디어는 좋았는데. 자, 준비. 자, <laughs> 자, 고고하고 3초 뒤에 시작. 야, 거의 뭐 결투장이거든요, 형님들. 아! <laughs> 스턱 아니에요. 못 맞춘 거 아닙니까? 스턱 안 나는데 지금 적중률이 형님. 적중률 36%네? 이거 적중률 된, 봐봐. 스턱 떴어요? 나 적중률 체크돼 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자, 준비. 오케이, 요거는 저의 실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그거 치고 3초. 자, 꼼시맨이거든요. 아, 과연 15초 넘길까요? 오케이. 통과. 아, 통과. 키드 통과. 오케이, 좋습니다. 나가. <laughs> 자, 부퍼. 다음 부퍼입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 그거 치고 3초. 아, 이거 뭐. 예, 탈락! <laughs> 좋았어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안 드린 거예요. 미리 안 드린 거야. 자, 다음 100만 분의 1. 그 다음에 소드 셀렉트. 마지막 누구죠? 시토님. 오케이. 아니, 띄우고 해야 돼, 띄우고. 당연히 떠야 됩니다, 한번. 일단 시작. 저도 아까 평타 칠 때 체크 안 했어요. 떠야 돼요, 일단. 공중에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자, 검신이가 또 떴거든요. 좋습니다. 일단 15초를 넘으면 통과예요. 자, 상위 또 3등 결승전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해망 브레딘. 자, 적중률 확인할게요. 적중률. 자, 좋습니다. 일단 100% 하고요. 한 분씩 100만님. 자, 그거 하고 나머지는 안 보이게.
아, 방송 욕심 그만 내고, 그만. <laughs> 안 <laughs> 자, 백만님 고고하고 3초 뒤. 칭호, 누구 칭호? 누구 칭호? 누구 칭호 있어요? 이거 형님, 이거 속도 공캐 있어서 안 돼요. 오케이, 나머지 됐어요. 자, 준비. 고고 치고 3초 있다가 하시면 돼요. 자, 준비하시고 준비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야, 역시 제가 생각했었던 대로 마도학자거든요. 아, 충격파 나왔죠? 안 나왔나요? 아니, 충격파 안 나왔나요, 혹시? 그 중간에 충격파 나왔던 거죠? 아까 몇 초였습니까, 그러면은? 제 중간에 못 봤거든? 우보 끝나면서 나왔지. 그러면은 방금 잡았던 거 1.5, 1. 지금 12.3초니까 1.3초 빼면 될까요? 11초? 100만 분의 1, 11초. 오케이. 자, 다음. 소드. 자, 그거 치고 3초 뒤. 얘 왜 이래? 준비되시면 그거 치시고 하시면 돼요. 탈락! 1.7초. <laughs> 소드 셀렉터 1.7. 아, 이거 얘기를 해주셔야죠. <laughs> 검신들이, 아니, 어쩔 수 없어. 형님, 기회를 혼자 두 번 드릴 수가 없어요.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자, 소드세리님 나가주시고. <laughs> 나가주시고. 나가주시고. 빨리, 아쉽지만 나가주세요. <laughs> 울겠다, 이제. <laughs> 자, 준비. 버프 쓰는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거 치고, 3초 뒤. 진짜 울겠다. <laughs> 어퍼 시동 해주셔야 돼요.
오, 좋았어요. 오케이, 6.3초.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준비를 많이 하... 6.3초. 야, 잠깐만, 형님들. 일단 기회가 있는데요. 자, 좋습니다. 자, 일단은 키드님 1, 2, 3등 다시 모이겠습니다. 1등, 지금 현재 1등은 키드님. 그 다음에 2등은 창원. 3등은 100만 분의 1이거든요. 리트 당연히 없죠. <laughs> 안돼, 안돼. <laughs> 안돼, 안돼. 자, 옥림픽 결승전입니다. 옥림픽 결승전. 깜짝 놀랐지? 아, 근데 형님 거는 중간에 충격파 안 나와서 그것도 안 세드렸어요. 자, 일단은 키드님, 창원, 100만 분의 1. 자, 형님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자, <laughs> 자, 방법은 어떻게 해서든 괜찮아요. 충격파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제가 그래서 직업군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직업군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어요. 대신 중요한 거, 떠서 시작입니다. 떠서 시작해야 돼요. 전 분명히 직업군 얘기를 안 한 적이 없습니다. 전 분명히 처음에 시작할 때부터 직업군 선택 잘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합니다. 자, 연습들 하시고. <laughs> 난 분명히 얘기했어. 염치 떡락이에요. 자, 연습들 다들 하셨죠? 떴어요. 지금 떠있잖아. 그쵸? 떠있죠? <laughs> 오케이. <laughs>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반중력으로 안 떴거든요. 마음껏 하세요. 안 떠. <laughs> 야, 카이저로도 됩니다. 카이저로도 방금 보셨죠? 충격판 안 나왔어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몸들 푸셨죠? 난 분명히 얘기했어요. 어려워진다고. 난 분명히 얘기했어. 자, 키드님. 그러니까 1타는 무조건 한번 띄우셔야 돼요. 검신도 1타는 어퍼예요. 아시죠? 어퍼 이후로 잘 하셔야 됩니다. 빌드 잘 짜야 돼. 자, 준비. 어퍼 후에요. 자, 아예 저기요. 실전입니다, 이제. 치면 시작이에요. 자, 치면 시작이에요. 형님들, 고고하고 3초. <laughs> 자, 제가 초를 셀 수 있게 해주세요, 꼭. 자, 준비. 자, 1.1초. <laughs> 자, 1.1초 아웃. 아, 좋습니다. 결승. 염제 떡락 오셨고요. 결승전. 염제 1.1초. 자, 다음 나가세요. 나가세요. 뭐야, 왜 두 개야? 자, 나가시면 됩니다. 아, 그건 끝나고. 자, 준비하시고, 그거 치고 3초. 일단 어퍼 우선입니다. 그렇죠. 이거죠. 야, 이건 거의 검신 코인. 역시 코인을 형님들 결국에는 캐릭발이에요. 던파는. 던파는 게임발이, 그러니까 캐릭터발이기 전에 나가해요. <laughs> 검신 하향해야겠죠, 형님들. 그쵸? <laughs> 빨리 나가라고. <laughs> 오케이. 다음은 지니위즈인데 아까 혼자서 연습 못했죠? 해보세요. 안 볼 테니까. 빌드는 안 보겠습니다. 혼자서 어떻게 아이디어를 좀 짜봐. 한번 이게 또 역전각, 그러니까 검신 지금 어깨 올라간 거 약간 역겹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그냥 고고한다고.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빌드는 짜있어. 오케이. 아, 좋다. 준비. 준비 3, 고고 후 3초 후 시작.
와, 좋았다. 되나요? 아! 아! 와, 12초. 12초. 근데 사실 빙수도 괜찮은데, 그지? 그리고 플로레 컬라이더에서 너무 일찍 좀 쓰지 않았나. 그리고 형님, 사실은 아까 바닥에서 딩딩딩 될 때 충격파 소리가 좀 났거든요. <clears throat> 충격파 소리가 사실 좀 나서 최대한 아까운 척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일단은 1등 창원 축하한다. 자, 검신 우승입니다. 자, 고르세요. 선비 아바타 상자, 야생의 힘 아바타 상자, 제국의 용사 상자. 제국의 용사. 오케이. 자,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오늘 옥림픽은요. 옥림픽은 딱 여기까지 할게요. 옥림픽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해요.